안녕하세요, SHA.L입니다. 요즘 기분이 좀 혼란스럽습니다. 좋은 뉴스도 없고 연말이라 우울감도 몰려옵니다. 이 기분으로 임장을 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어디 가서 멍 때리면서 머리를 정리하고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목표한 임장은 계속되겠지만 오늘 영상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파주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 알고리즘에 북한뷰 스타벅스가 생겼다는 영상을 봤고 제가 군생활을 파주에서 했기 때문에 갑자기 뭐에 홀린 듯 얼마 전 개장한 파주 애기봉 스타벅스로 가고 있습니다. 파주에 오니 철조망과 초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군복무 시절의 추억들이 떠오릅니다. 애기봉 생태공원 입구가 보입니다. 예약을 안 하고 와서 걱정했는데 출입 신청서를 작성하고 출입하는 과정이 상당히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신분증은 필수입니다. 전 작년에 발급한 모바일 운전면허증으로 인증을 했습니다. 아무튼 신청서를 제출하고 차로 애기봉 공원에 들어갔습니다. 주차장 상황에 따라 개인 차량은 통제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공원 내 버스가 주기적으로 다니니 전망대까지 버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개장 초기라서 사람이 많이 몰릴 줄 알고 걱정을 했는데 오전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한산했습니다. 걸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왕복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걸어도 되나 평지가 아님을 참고하세요. 미술관에 주차를 하고 화장실에서 잠깐 회포를 풀고 야외로 나가봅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시설물들은 매우 깨끗했습니다. 두통이 조금씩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미술관에 이따 들르기로 하고 먼저 스타벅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스벅에 사람이 많이 몰릴 것 같아서 먼저 선점해 보기로 합니다. 스벅 가는 길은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많은 다리와 난간들이 최신식으로 매우 효율적으로 지어진 느낌입니다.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충분히 갈 수 있을 정도로 정상까지 난 길은 잘 설계된 느낌입니다. 애기봉 정상까지 버스가 다니니 그쪽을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북한이 보입니다. 날이 밝아서 경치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망원경도 있었는데 옆에서 오백 원짜리 넣는 거 아니냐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지만 공짜입니다. 민감한 지역이라서 몇 층이나 되는 큰 건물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왔었거든요. 그냥 여기에 스타벅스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기합니다. 사회주의 view, 자본주의 커피, 뭔가 오묘한 느낌이 듭니다. 그 느낌이 이 스벅이 제 인생 스벅으로 만들어줍니다. 전 개인적으로 사람이 많은 카페는 가지 않습니다. 여유를 즐기러 가는 건데 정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스벅 자체를 좋아하진 않지만 여기는 전혀 후회가 되지 않네요. 일단 실내로 들어가 봅니다. 실내는 아담했고 사람들로 만원이었습니다. 북한 쪽은 통유리로 외부는 매우 잘 보였습니다. 일단 커피를 시킵니다. 삼십 분 정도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다시 밖에 나가서 북한 쪽을 바라봅니다. 다시 망원경을 봐줍니다. 연립주택 같은 게 보이지만 사람은 안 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냥 선전용 건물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앞은 한강이고 북한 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개성입니다. 높아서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었지만 완전 무장해서 춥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어? 이상하다. 아래쪽으로 지나왔던 둘레길이 한눈에 보입니다. 북한과 한강을 보며 멍 때리다 보니 두통이 사라졌습니다. 갑자기 복잡했던 생각들이 조금씩 실타래처럼 풀리기 시작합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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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옆에 또 보조 전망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김포시까지 보이네요.
김포와 북한이 한눈에 보이니 기분이 다시 오묘해집니다. 커피가 나올 때가 돼서 다시 스벅으로 들어가 봅니다. 드디어 따를 손에 들고 밖으로 나와 봅니다. 손에서 느껴지는 뜨거움과 뺨을 스쳐가는 시원함이 나른한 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전망대 아래층 실내로 들어오면 전면 통유리로 되어 있는 평화교육관이 있는데 저 때는 몰라서 들르질 못했습니다. 사진으로 대체합니다. 북한뷰 스벅의 맛은 실로 향긋했습니다. 스벅은 사람이 많아 미술관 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아까 올라오기 전에 미술관에 쉴 공간이 있는 걸 봤거든요. 뒤쪽으로 한층 내려왔습니다. 애기봉비와 평화의 종, 망배단이 보입니다. 평화의 종은 타종 금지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르는 한문이 있어서 검색했습니다. 어렸을 때 천자문을 삼백 자쯤 외우다가 포기했는데 후회가 됩니다. 아, 무식하기 싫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지어진 것 같습니다. 둘레길을 따라왔던 곳으로 내려가 봅니다. 철제 다리들이 꽤 튼튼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 길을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중간에 출렁다리가 있거든요. 아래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물론 철근으로 만들어서 짱짱하긴 합니다. 경치 하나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상쾌합니다. 두통 어디감? 커피를 미술관까지 내려가서 마시려고 했는데 거의 다 마셔버렸습니다. 다리 튼튼하신 분들은 지름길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미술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망대가 너무 예뻐서 미술관의 존재감이 적지만 그냥 이 자체로 보면 매우 이쁩니다. 모든 게 새거새거합니다. 브이알로 개성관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체험실 같습니다. 브이알은 보여드리기 힘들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사이에 한강이 보이는데 진짜 예쁩니다. 복도 끝에 가니 평화 생태 전시관이 있었습니다. 평화, 생태, 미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뭔가 지식을 탐구하는 척 감상해 봅니다. 제가 책을 좀 읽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만약 유튜버를 했다면 읽은 책 영상을 올리면서 지적 허영심을 채웠을 겁니다. 그때 유튜브를 안 했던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미술관을 좋아하긴 합니다. 그림에 조예가 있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조용하고 잔잔한 음악이 깔리면서 감상하고 있는 시간만큼 잡생각이 사라져서 좋아합니다. 거기다 문화를 즐기고 있다는 뭔가 약간의 허세? 북한뷰 스벅 하나를 보고 왔지만 생각보다 다른 시설들도 아주 잘 갖춰져 있네요. 삼면이 다 화면으로 가득 차 있는 방인데 의자가 편해서 한번 멍 때리면서 충전해줍니다. 따뜻해서 잠이 옵니다. 그래서 서둘러 빠져나옵니다. 일 층 카페로 갑니다. 생각보다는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아직 매점 수준으로 간단한 음료와 간식 정도가 있지만 물건들은 앞으로 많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서 처음 계획보다 좀 더 확장하는 느낌? 그래도 한산하게 경치를 보며 쉴 수 있는 실내 공간이라 오히려 전망대보다 더 편하게 쉬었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굿즈샵도 작지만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분수대도 있는데 겨울이라 가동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봄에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란다라고 하나? 요거 하나 먹어봅니다. 생각보다 딱딱하지 않고 바삭합니다. 미술관 카페뷰입니다. 조용해서 창밖을 바라보며 멍 때리기 좋았습니다. 영상관도 하나 있는데 애기봉에 대한 내용 같았습니다. 잠깐 보고 이제 미술관을 빠져나갈 준비합니다. 다시 검문소 쪽으로 이동합니다. 걸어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간간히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티켓을 보여주며 검문을 통과해서 나옵니다. 스벅이 없다고 해도 경치와 시설이 너무 좋아서 충분히 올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도시에서 뵙겠습니다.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길 빌겠습니다.